업그레이드 됐어요. 와! 진짜 이뻐요. 아, 강남 정말. 과자 뭐야? 오케이.
오리지널이랑 백탕으로 해?
예, 얍. 백탕. 토마토.
오, 벌써 냄새 좋아.
이거 좀 많이 넣어야 돼요.
응.
오, 매운 거?
다진파
어, 다진파 I like.
두 번,
혹시 여기 직원이세요?
그냥 조름.
소스 2개 완료. 탕도 왔고요. 고기랑 야채들. 얼떨결에 파티룸. 온다, 온다. 살짝 허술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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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
진짜 청주에 그냥 하이디라오만 생기면 나 진짜 여한이 없어. 이게 뭐라고, 영진아?
두유피 비빔.
두유피?
맛있어.
체력이 괜찮아요?
오빠는 무슨 탕이 제일 맛있어?
나 백탕. 백탕에 영진이 소스.
나 원래 좀 고기 별로 안 좋아해. 고기 별로 안 좋아해 이래놓고 고기 겁나 퍼.
정말 앞뒤가 안 맞는 사람이야. 왜 그래, 왜 그래?
헐. 진짜 최악이다.
최악이야, 최악이야.
그래 닦인다.
전혀 안 닦이는데요?
아니야. 안 지워질 것 같아.
안 지워지죠?
와, 이거 미쳤다, 비주얼. 우와. 딴딴딴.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왠지 오빠가 저 대신 찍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완전 귀여워요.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도착! 여러분, 저희 업그레이드 됐어요. 와! 업그레이드를 스위트룸으로 해주셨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특별할 건 없지만 그래도 특별한 건 여기 화장실이 엄청 크다는 거.
맞아.
오빠는 오늘 한국에 왔기 때문에 또 자야 합니다. 바로. 바로 자야 합니다.
잘 왔어.
진짜 호캉스를 즐겨보겠습니다. 뷰가 정말 미쳤습니다. 진짜 업그레이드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주 올게요, 신라호텔. <laughs> 여러분, 저희 자고 일어났더니 그냥 완전히 밤이 되어버린. 그래서 저희는 라운지에 갑니다. 라운지 첫 방문.
가보자.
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23층이래.
헬스장은 수요일 오늘 안 한대요.
아, 그래?
아까 안 한댔잖아.
헐, 나 못 들었어.
12월 18일.
다행이다. 합법적으로 안 하게 된 거네.
내일만 할 수 있다 했어.
안 해.
가보겠습니다. 자리도 완전 예뻐요.
창가 좌석에서 너무 좋아. 나 창가 좌석 앉고 싶어. 라운지에 있는 거여가지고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은근 많네. 샐러드 종류도 많고
헐, 구운 가지 내가 좋아하는 거. 가지가 거의 두 개가 있어.
이쪽은 과일 종류 있고, 여기 또 디저트가 맛있으니까 디저트를 꼭 먹어야 됩니다.
준오빠, 준오빠.
헐, 뭐야, 위스키 종류도 많잖아. 어?
나 이거 먹을라 했거든? 디스플레이. <laughs> 헐, 나 이따가 까서 먹어야지 이랬는데.
<laughs> 이건 절대 먹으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디스플레이.
이거 먹을 생각했어? <laughs> 대단한데? 다 마셔도 돼? 하이볼도 있어.
당연히 마셔야지. 술 마시러 가는 난 음료수 겁나 마셔.
와인 종류도 엄청 많아. 그리고 이렇게 hot food 있어요.
근데 막 생각보다 엄청 많진 않아.
어, 그러네.
너 이거 좋아하잖아. 하나 더 넣어주세요.
얼음을 좀 돌려.
취향.
썸네일에. 응.
왜?
드레싱이 필요하네.
그래. 로메인 하면 시저 아니겠습니까? 시저.
그냥 생상추 어떡하지? 새우가 엄청 오동통하네.
그래? 나도 줘.
여기?
응.
새우 안 갖고 왔어?
응.
어때?
음.
상콤하지?
응. 응?
녹아 없어져 버리지.
싫어. 무엇을 만드실 건가요?
고민 중. 나 위스키 하이볼. 이걸로 한번.
마커스 마커?
어. 딱 그때 나왔어. 그리고 DP가 너무 예쁘게 돼 있어. 그리고 여기가 있는 야채랑 고수도 있거든? 너무 맛있어. 자기 버섯 좋아하길래 버섯 갖고 왔어.
어디?
버섯이랑 마늘.
이거 버섯 아니야.
뭐야?
그린잎? 뭐라고 써있던데 그린잎.
송이버섯인 줄 알고 갖고 왔는데?
아니라니까. 아니지?
아니야.
응. 이름을 좀 잘 봐.
이름을 아예 안 봤어.
뭐야. 아니, 저는 디저트를 퍼왔는데 이분은 또 시작. 아직 안 끝났대요.
It's for you.
오, 무슨 탄산수야?
근데 약간 이게
오, 비주얼 좀 최악인데?
그러게 그냥 배주스네. 케이크 너무 이쁘잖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사장님 진짜 친절하시다. 그리고 매장 안에가 이뻤어. 와, 냄새 엄청 진해. Wow.
그러니까 초콜릿 냄새가 엄청 진하더라.
Wow.
진짜 이뻐요, 케이크. 리얼로 보여드립니다. 오, 초콜릿, 이거 다 초콜릿인가 봐.
그런 거 보다.
저희가 라운지에서 술은 많이 먹고 와서 저거는 그냥 사진용이에요, 사진용. <laughs>
우리의 몇 번째 크리스마스야?
다섯 번째.
다섯 번째 크리스마스. 소원 빌어. 하나, 둘, 셋. 몰랐다. <laughs> 어떡하지? 이게 얼은 거야? 아니면 초콜릿이 원래 이런 거야?
이제 아무래도 냉장고에 있었으니까 따뜻하겠지?
안 되겠어. 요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포크로 그냥 먹자. 아니, 너무 다 자르지 마, 그냥.
아니, 절반은 잘라야지 단면을 좀 보여줘야 되니까.
안 궁금하시대.
우와.
별론데?
그러게. 저기 올라와봐. 치아 조심해.
좋은 점은 약간 케이크가 아니라 좀 쿠키 같아.
응. 시원해? 응.
그게 좀 좋은 것 같아.
왜 좋지?
근데 진짜 달아.
난 케이크를 산 건데. 그래?
그래서
어.
그래도 고마워 자기야. 크리스마스 케이크.
응. Party is over.
아니, 라운지에서 신나게 놀고 왔으니까.
라운지에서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
얘네도 제자리.
이게 현실입니다, 현실. 파티의 현실. 끝. 해 뜨고 있어요. Good morning. 대충 눈곱 옷만 얼른 떼고 밥 먹으러 갑니다. 신라호텔 조식은 맛있으니까 먹지. 아침 8시에 쉽지 않네요. 단벌 신사입니다. 다녀올게요. 단벌 신사들. 입맛이 없어.
입맛 없는 게 느껴져. 지금 뜬 거 보니까.
이건 냉채야, 냉채. 샐러드 패스예요, 샐러드 패스. Oh my god, 마라 새우 딤섬 미쳤네?
자기가 좋아하는 트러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마라 새우 딤섬?
아, 먹긴 먹어야겠다.
아침부터 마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오, 에그 베네딕트 하나 먹을래. 와, 너무 이쁘게 돼 있다.
응.
왕차.
네.
네. 우와.
고맙습니다.
냠냠이. 약간 예쁘게 담을 거였으면은 샐러드랑 이런 거 담아야 이쁘긴 하다. <gasps> 와, 에그 베네딕트 미쳤어. 딤섬이도 올려서.
냅킨에 한번 닦아주고.
네?
냅킨에 한번 닦아주고. 또 어때?
맛있다.
맛있어?
두 번째 접시. 토마토에 미친 사람. 토마토 케첩, 토마토, 토마토 sun-dried 토마토, 구운 토마토, 토마토 스프. <laughs> 이게 무슨 맛이지? 아, 채소 스프 안 되겠다. 세 번째 접시입니다.
와, 진짜 커.
빵 진짜 커.
근데 빵 주먹만 해.
뱅오 스위스는 처음인데?
뺑오 스위스 기대되는데 담아보아요.
맛있을 것 같아.
마지막 접시가 될 듯한 꿀자몽.
근데 나이프가 좀 더러운데 괜찮겠어?
꿀자몽 좋아.
크로와상 왕커.
너무 쉬어가지고 소름. 와, 진짜 가격은 사악한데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너무
30만 원.
예?
오늘의 OOTD! 어썸니즈에서 산 모자를 게시했는데 모자가 굉장히 커요. 이 색으로 머리 염색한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지금 추우니까. 그리고 퍼코트 에트몬 거 입어줬고 안에는 그냥 기본 니트, 이 그레이 레깅스랑 같이 좀 세트 느낌으로 시영젯에 있는 벌룬 원피스 입었고요. 이 귀여운 양털 부츠도 신었습니다. 어차피 청주를 갈 거지만 그래도 꾸며봤습니다. 안녕. <laughs> 집에 간다. <laughs>